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온 교우가 함께 모여서 찬양과 예배와 경배를 함께 올려드릴 수 있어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함께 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각 부서마다 기관마다 준비 많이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오늘은 긴 말씀 나누지 않고요. 간단하게 한 문장입니다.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함께 해볼까요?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시작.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laughs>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다윗이 그 앞에서 예복을 입고 춤을 춘 일에 대해서 다윗과 미갈이 논쟁을 벌이는 장면입니다. 많은 말씀을 여기서 나눌 수 있지만 오늘은 잠시 다윗만을 살펴보고 다음번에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다시 설교를 해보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높임을 받은 것은 그가 한 나라의 왕이라는 자리에 있었지만 항상 하나님을 높이고 말씀을 따라 겸손한 자세를 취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토록 사랑하신 이유가 여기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왕이었으면 에헴 하고 있었을 터인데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 앞에서 뛰노는 것은 체면이고 뭐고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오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너무 기뻤고 좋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뛰는 것은 돈을 받고 뛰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얻을 게 있어서 뛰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누가 시켜서 기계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 부활의 기쁨을 맞이하여 전 교인 찬양 축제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도 누가 시켜서라기보다는 함께 동참하면서 어, 같이 찬양하는 그 모습으로, 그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셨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지극히 높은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스스로 낮추어 우리 인간 세상에 내려오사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낮아지신 주님은 하나님께서 높이심으로 지극히 영광스럽게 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있기가 은혜가 있기를, 낮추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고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는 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 여러분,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우리 모두가 기쁨의 축제가 되는 귀한 시간을 소망하며 누구의 눈도 의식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의 이 서투른 몸짓, 나의 답답한 발짓, 나의 목소리가 안 나와도 하나님께 온전히 높여드립니다라는 이런 고백으로 우리 유치부부터 영유아부터 우리 사라 아브라함 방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 온전한 찬양을 올려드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이 시간 이곳에 함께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진정한 임재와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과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은혜가 충만하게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